함께 참아봅시다. 아, 질문 하나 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칫솔 드셔보셨습니까? 네, 잘 들으신 거 맞으세요? 여러분, 칫솔 드셔보셨어요? 우리 현대인은요, 한 달에 칫솔 한 개 분량인 이십일 그램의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고 합니다. 네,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어, 생수나 음료에 들어가 있는 그 페트병, 그 페트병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어, 가루가 나온다고 하고요. 우리가 생선을 먹으면 생선 안에도 또 미세 플라스틱이, 생선들이 이렇게 바닷물을 먹을 때, 어, 그 안으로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생선이나 어패류를 통해서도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어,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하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쥐에게 일부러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을 먹여서 실험을, 실험을 해봤더니 미세 플라스틱이 뇌로까지 들어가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어, 아직은 이 연구가 초기 단계라서요. 그렇게 많은 자료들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 알려진 것만 해도 소화기능 장애, 호르몬 장애, 어, 발달 장애, 또 기형 유발 같은, 어, 일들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편하려고 플라스틱이라는 것을 발명해냈는데 결국은 그 플라스틱이 우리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 <clears throat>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죠. 자연사 박사인 이정모 박사는요, 찬란한 멸종이라고 하는 책에서 현재와 같은 속도로, 어, 이 한-, 환경 파괴가 계속된다고 하면 인류가 이천백오십 년에 멸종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백오십 년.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요. 한 백이십오 년 정도 남은 거예요. 백이십오 년이 지나면 지금 이대로 환경이 파괴되던 속도 그대로 파괴가 되면 이천백오십 년이면 일, 우리 인류가 멸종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이 기후에 관련해서 기후 위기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사실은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요, 기후 변화라고 했어요. 근데 기후 변화라고 하니까 그 심각성이 잘 느껴지지 않고 기후가 변화하는 이 속도가 더 빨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기후 위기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난 일월 이십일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서는요, 이 미 행정부가 공식적으로 파리 협정에서 우리는 탈퇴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파리 협정은 뭐냐면 지구가 산업화가 시작되면서 지구의 평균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갖고 이게 일 도, 이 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산업화 이전에 비해서 이 도 이상 올라가지 않게 우리가 저지하자라고 여러 나라들이 함께 이것을 가입한 거예요. 한국을 비롯해서 백구십오 개국이 가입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 노력 중에 하나로 탄소 배출량을 우리가 영으로 줄여보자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어, 이 나라들이 함께 결정했고요. 어, 영이 될 수 있도록, 그렇지만 갑자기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영을 목표로 해서 <clears throat> 단계적으로 줄여나가자라고 같이 약속한 협정이 바로 이 파리 협정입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이제 이것에서는 탈퇴하겠다. 우리는 우리나라만의 기준으로, 우리나라만의 계획으로 이 환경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개인적으로 노력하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여기서 제시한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다가는 우리나라의, 어, 국익에 반한다라고 하는 이유에서였어요. 물론 미국이 자체적으로 자체적인 기준을 마련하겠다라고 예, 이야기하고 있긴 하지만 미국이 탈퇴함으로 인해서 다른 나라들도 연쇄적으로 여기서 탈퇴하게 될까봐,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목표를 이루어 나가자라고 한 이 약속이 흐지부지 되어 버릴까봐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 오염에 따른 이 환경 파괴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누구나가 다 인정하고 누구나가 다 느낄 것입니다. 일반 대중들도 다 느끼고 있지만 기독교인들이 더 많이 느끼고 있다고 해요. 아, 이게 심각하구나. 우리가 이 자연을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보다 더 많이 노력해야 하구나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인들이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에서 조사를 했어요. 이 조사에 따르면 개신교인들이 지구온난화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기후환경 문제에 적극 대처해야 한다. 이 말에 얼마나 찬성하느냐라고 할 때에 이 질문에서 목회자들의 구십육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했고요. 일반 신도들도요, 팔십구 퍼센트가 어, 교회가 더 앞장서야 한다. 교회가 지금보다 더 노력해야 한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개신교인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믿고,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이 파괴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감을 느껴야 하고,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그 세상을 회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그 부채감이 다 있어서 기독교인들은 이것에 대한 심각성을 더 잘 느끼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그 심각성에 대해서 많이 느끼고 있죠. 그런데요, 다른 한편으로는 환경이 이렇게 된 데에는 그리스도인들의 책임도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합니다. 창조의 정점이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그래서 이 자연을 정복하고 개발하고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 창조신앙이 당위성을, 정당화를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배웠어요. 다른 모든 피조물들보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셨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심히 좋아하신 것이 정말 이 사람 때문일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을까? 정말 그럴까라고 생각하고 다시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 천지 창조를 다 완성하고 난 후에 이 온 만물을 보시니까 심히 좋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옳다고 요즘에는 학자들은 그렇게 해석합니다. 창조를 다 마치고 나서 만물을 바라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너무 아름다우셨던 거죠. 그래서 심히 좋았다. 다 완성하고 나니 정말 좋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사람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셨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생각했던 그 과거의 그 해석이 얼마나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었고 사람이 이 자연 환경을 바라보는 그 관점을 얼마나 잘못 보게 만들었는가, 여기에 이 기독교인들이 책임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저희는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 중에 이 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은 모든 창조를 마치신 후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며칠 동안일까요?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셨다라고 많이 가르치고 배웠어요. 첫째 날, 둘째 날 이렇게 하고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인식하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칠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용은 육 일째까지밖에 기록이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칠 일 동안 창조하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이 무엇으로 완성되었냐? 안식함으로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의 과정은요, 안식까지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칠 일째 날은 쉬셨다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는 칠 일 동안 계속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창조의 정점은 그래서 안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교회에서는요, 창조의 정점이 사람이라고 가르쳤지만 창조의 정점은 사실 안식이었던 겁니다. 안식함으로 천지 창조가 완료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쉼을 창조하셨다. 그렇습니다. 안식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행위이고요. 하나님께서는 또 이 안식을 명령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을 창조하신 이 날은 안식일이 되었고, 하나님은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고 사람들에게 안식을 계명으로 정하여서 지키도록 하십니다. 이후로 안식은 매우 중요한 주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들과 이 안식에 관해서 논쟁하기도 하셨죠.
왜 논쟁이 필요합니까? 안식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안식이 중요했기 때문에 안식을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안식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연구에 연구를 거듭했고 예수님께서도 이 바리새인들과 안식에 관해서 논쟁하셨던 겁니다. 안식은 그만큼 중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안식하여야 합니다. 안식에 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후 위기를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 아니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이 안식과 매우 긴밀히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랜 세월 자연을 어떻게 이용할까 생각하도록 우리는 훈련받았습니다. 자연의 이용 가치를 따지고요. 자연이 얼마나 이용 가치가 있는가를 가격으로 환산해 왔어요. 그 예가 바로 땅입니다. 땅은 매우 중요하죠. 오랜 세월 땅은 중요했습니다. 우리는 농경사회를 거쳤고 그리고 가축을 또 키워서 그 가축을 통하여서 우리는 많은 식량들을 얻었죠. 땅으로부터 곡식을 얻을 때에도 땅은 중요하고요. 가축을 통하여서 우리 양식을 얻을 때에도 땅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또 가축들에게 먹이를 제공하니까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죠. 현대사회에는 땅을 돈을 주고 사고 팝니다. 땅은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져 왔어요. 땅 가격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울고 웃죠. 땅을 곧 돈처럼 여겼습니다. 땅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에 옛날 사람, 요즘 사람 할 것 없이 다 동의할 것입니다. 그러나 땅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들과는 좀 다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안식년과 희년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땅을 어떻게 여기시는지, 하나님의 땅에 대한 관심은 무엇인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땅을 통해서 이 세상이 평등해지기를 원하셨어요. 땅을 통해서 이 세상을 평등한 세상으로 만들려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안식과 더불어서 땅도 안식하여야 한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제가 레위기 이십오 장 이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하신 명령인데요. 땅을 쉬게 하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하시면서요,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땅을 쉬게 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땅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땅을 의인화하고 말하고 있어요. 마치 땅을 사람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땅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게 해라. 땅의 안식이 사람에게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이고 사람의 책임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안식을 창조하신 후에 그것을 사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땅을 비롯해서요, 온 만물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안식하라고 명령하실 때 그 안식의 명령은 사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고요, 사람을 통하여서 모든 만물이 함께 안식하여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여서요. 땅을 가지고 있는 주인, 어, 종을 가지고 있는 주인들만 안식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안식할 때에 이 주인이 안식할 때에 종들도 안식할 수 있어서 주인들에게 안식을 명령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일꾼들이 안식해야만 땅이 안식할 수 있어서 안식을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안식함으로 땅도 안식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안식함으로 더불어 온 세상 만물도 함께 안식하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그러니 사람만 안식해서는 안 되고요. 온 만물이 함께 안식하여야 했던 겁니다. 그럼 사람이 자기들만 안식하고 땅을 안식하지 못하게 하고 만물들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할 때에 뭐 어떤 일이 있, 있게 될 것이냐. 그것도 레위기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무섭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셨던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경고의 끝에 이런 말씀이 덧붙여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다. 이어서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때에 땅이 안식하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스라엘에 대한 무서운 징계는 땅을 안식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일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인간들에게 너희가 땅을 안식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땅이 안식할 수 있도록 너희에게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 땅에 사는 동안에 땅을 안식할 수 있도록 보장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대신 보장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땅을 안식하기 위해서 사람을 내쫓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땅을 위해서 사람에게 징계를 내릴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자연 환경의 파괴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지 않고 그 긴박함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 이대로 살다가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쉬게 하기 위해서, 이 만물을 쉬게 하기 위해서 사람에게 징계를 내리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연재해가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의 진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물론 자연재해를 가리켜서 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때마다 자연의 그 무서움 앞에서, 자연 파괴의 무서움 앞에서 우리가 직면할 때마다 아, 하나님은 이렇게도 우리 인간을 징계하실 수 있는 분이셨지라는 걸 우리는 경각심을 느껴야 하는 것이죠. 기독교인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사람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는 교만한 생각이고요. 성경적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사람 자신이 피조 자연의 일부임을 느껴야 한다. 그것을 인지하여야 한다라고 말하고 욕망을 위해서 자연을 착취하고 질서를 파괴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겪는 수많은 이상 징후들은 아파하는 지구의 소리라고만 말할 수 없고요. 하나님의 경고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 남북전쟁 당시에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링컨은 흑인 노예들을 위해서 해방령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흑인들이 자유를 얻기는 했는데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없는 것을 보고 이 년이 지난 다음에 흑인들에게 각자 땅을 주고 노새 한 마리씩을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는데요. 그것이 특별 야전명령 십오 호입니다. 흑인들에게 자유만, 자유만 선포한 것이 아니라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했어요. 실제로 사만여 명의 흑인들이 토지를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야전명령이 발표되고 그해 사월 링컨 대통령은 암살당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새롭게 당선된 앤드류 존슨 대통령은 백인 지주들과 화해한다는 명분으로 이 야전명령 십오 호를 철회합니다.
그래서 분배받았던 흑인들도 그 땅을 다 토해내게 돼요. 그래서 백인 지주들에게 땅이 다시 환수되었습니다. 줬다 뺏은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무엇이 백인들로 하여금 흑인들을 배신하게 만들고, 무엇이 트럼프 대통령으로 하여금 파리협정 탈퇴하고 자국의 이익만 생각하게 만들고, 우리들로 하여금 불편을 감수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가 환경 파괴의 심각성을 알면서도 여전히 삶을, 그러한 삶을 지속하는 이유는 불편을 감수하지 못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무엇이 그렇게 만들까요? 욕망 때문입니다. 멈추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욕망 때문입니다. 재물에 대한 욕망일 수도 있고요. 권력에 대한 욕망일 수도 있고 편리함에 대한 욕망일 수도 있죠. 내가 누리던 이 편리함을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것이 돈에 대한 욕망이든 권력에 대한 욕망이든 편리함에 대한 욕망이든 그 모양만 다를 뿐 본질은 같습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던 것들을 빼앗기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이러한 일을 반복하게 만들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자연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를 그 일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산을 소유해야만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땅을 소유해야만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소유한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죠. 산 속에 들어가 지저귀는 새 소리를 듣고 그 맑은 공기를 마실 때 행복해지는 것이지 그것을 소유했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산의 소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산의 일부일 때에 행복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안식하셨고 우리 인간에게 안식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우리가 안식해야만 한다는 명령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땅도 바다도 모든 생물들도 안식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기후가 파괴되는 속도가 줄어들도록 우리는 더욱 경각심을 가져야 하고 행동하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욕망을 버려야 합니다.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내 주머니에 소유의 일부가 사용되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많이 신경 써야 하고 감시해야 해요. 정부와 기업들이 손해를 감수하고 일들에 앞장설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감시해야 합니다. 그러나 욕망을 버리는 이런 작은 실천이 모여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회복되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작은 실천, 이거 하나 가지고 뭐 얼마나 변화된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노력이 모이면 기업이 생각을 바꾸고요, 나라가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행할 때, 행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때에 이런 제도들도 함께 바뀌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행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행동을 망설이고 있습니까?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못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기후가 더 이상 더 빨리 파괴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도록, 마침내 파괴가 멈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복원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시작해야 합니다.
아멘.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시작할 때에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변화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들으신 말씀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함께 묵상으로 기도하실 텐데요. 자리에서 다 일어나실까요? 이 시간 묵상으로 기도.